금촌 통일시장 서쪽에 자리 잡은 금촌 이동 이지구. 이제 재개발이 마침표를 찍는다. 지금부터는 금촌 금호어울림 아파트 단지라고 불러야 한다. 이곳은 금촌초등학교와 금촌 통일시장 사이에 위치하고 금촌역이 삼백여 미터 거리에 있다. 금촌 어울림 아파트는 남쪽의 율목지구 재개발 지역과 닿아 있는 곳으로 이천구 년부터 재개발을 추진했다. 전체 부지는 삼만 육천 제곱미터로 일곱 개 동 천오십오 가구가 입주할 계획이고 금호건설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착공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대부분의 공사는 완료하고 마무리 중에 있다. 조합 측에서는 사용 승인을 신청하여 연말까지 입주할 예정이라고 한다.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되면 통일시장과 주변 상권이 크게 달라질 것으로 예상된다.